안녕하세요. 예쁨 그 자체 에디션 성형외과 닥터 한, 한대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재수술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에서 재수술하러 오시는 이유들을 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 가지 이유라도 보이신다면 지금 저희 영상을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우리 병원이 세 번째 수술이었습니다. 콧대 높이는 괜찮은데 코끝을 불만족스러워 하셨는데요. 특히 코끝이 씹혀 보이는 것과 처지고 복코 느낌이 그대로 있다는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했고요. 그러면서 콧대와 코끝의 연결이 끊어져서 경계지는 부분도 해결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 전체적으로 퍼져 보이고 길어 보이는 부분도 꼭 개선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알다시피 코가 길어 보이면 나이가 들어 보이고 인상이 강해 보인다고 하잖아요. 수술은 기존에 있던 실리콘과 연골을 모두 제거한 다음에 비중격과 늑연골로 코끝에 기둥을 세운 다음에 코끝에 맞춰서 콧대를 실리콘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코끝의 디테일한 부분을 귀연골로 마감해 드렸습니다. 큰 틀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고요. 에디션의 포인트는 코끝 기둥의 위치를 잡는 데서 시작되는데요. 그 위치는 콧날개랑 이 비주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위치에 코끝의 기둥을 세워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팔자 부분도 펴지고 비순각 부분도 펴지면서 돌출입도 개선되고 얼굴의 전체적인 입체감이 살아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피부결이 제일 편안하게 늘어나는 방향에 기둥을 세워드려야 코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고 잘 유지가 됩니다. 이분의 코끝도 억지로 피부를 당기는 방향으로 코를 당기다 보니까 인중과 비주도 들어가 버리고 팔자가 더 깊어 보이고 코끝도 찌그러지게 됩니다. 우리가 늑연골을 설명드릴 때 자가늑과 기증늑을 비교하면서 이 연골 흡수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 피부결을 이겨내려고 하다 보면은 연골은 다 흡수가 됩니다. 피부결이 편안하게 늘어나는 방향으로 늘리면 연골도 덜 흡수되면서 모양 유지도 잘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연스러움을 만들어드리는 코끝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 포인트는 귀연골이 하는 역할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코끝 프레임 따라 높이를 높이는 데도 일부 쓰이고요. 코끝이 뱅강 잘려 보이지 않으면서도 동그랗게 보일 수 있도록 비주에서 콧날개로 이어지는 이 부분에도 귀연골이 들어가게 됩니다. 끝부분과 밑에 부분, 또 날개 부분, 요 세 군데에 적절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끝의 끝이 길어지지 않으면서도 오똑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퍼져 보이지도 않고 비율이 좋아져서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만들어졌습니다. 환자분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에디션 디자인의 핵심은 바로 내 얼굴의 비율에 맞는 코끝 라인을 완성하는 겁니다. 여기에 덧붙여 팁 시그니처로 코끝 자연스러움을 완성해드립니다. 코 재수술도 어디서? 에디션에서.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내가 되고 싶어. 강남역 십 번 출구 지나 오퍼 사백칠 건물로 와. 예쁨 그 자체.